안녕하세요. 에셋인베스트의 지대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종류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헛갈려하는 임대주택에 대해 최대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임대주택 종류와 특징, 그리고 투자할 만한 임대주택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주택 종류에는 크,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공공임대주택, 둘째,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셋째, 민간임대주택입니다. 여기서 공공이라 하면 국가나 어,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또는 주택도시기금의 자금을 지원받는 사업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공공이라는 단어가 붙은 곳은 공적 자금이 투입된 공적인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공공임대주택 종류에는 여덟 가지나 되는데, 음, 국민임대주택, 행복주택, 영구임대주택, 통합공공임대주택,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장기전세주택, 매입임대주택, 전세임대주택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어, 국민임대주택은 소득기준 충족 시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거주기간 최대 삼십 년 이상 거주 가능하고요. 행복주택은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대학생, 청년 등 젊은 층을 위한 주택, 어, 주택제도로 국민임대주택보다 소득기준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영구임대주택은 사회계층, 즉 생계의료수급자, 국가유공자, 위안부 피해자, 한부모 가족, 사회소외계층 등을 위한 주택제도로 거주기간이 오십 년 이상 거주 제한이 없습니다. 통합공공임대주택은 저소득 서민, 젊은 층 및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공급되고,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은 임대기간 동안에 임대료를 내고 거주하다가 십 년 임대기간 종료 후 분양전환되는 그런 주택제도입니다. 장기 전세주택은 전세계약 방식으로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고요. 음, 매입임대주택은 기존 주택을 매입하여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등 저소득층과 청년 및 신혼부부에게 공급하는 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세임대, 전세임대주택은 입주 대상자가 입주하려는 주택을 정부에서 대신 전세계약을 하고 입주 대상자에게 전대하는 방식입니다. 입주 대상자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등 어, 저소, 저소득층과 청년 및 신혼부부 등이 대상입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를 말로만 이야기하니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아래 댓글에 참, 참고 내용을 남겨놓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저소득 계층 및 서민, 국가유공자와 청년들에게 혜택을 준다고 보면 되겠, 되겠죠. 이 중에서 음, 매입임대주택과 전세임대주택은 기존 주택을 매입하거나 전세계약을 해서 어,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기존 주택을 활용한다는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다세대인 빌라가 많습니다.
나머지 모두 정부에서 어, 직접 건축해서 직접 소유하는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은 십 년이 지나면 분양전환을 해서 소유권이 입주자에게 전환되는 주택입니다. 가끔 분양전환 금액이 너무 높아서 문제가 되곤 하죠. 다음 공공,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민간사업자가 공적자금을 지원받아 건설하는 주택인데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고 청약 경쟁률이 높아, 높아서 당첨이 어렵고 전월세난이 심각할 때 빼고는 소비자인 임차인에게 좋을 게 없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어쩔 수 없을 때 들어간다고 보는 거죠. 매도자인 사업자에게는 괜찮은 사업 방식인데, 왜냐하면 음, 임차인 입장, 임차인 입장에서는 공공임대에 비해 보증금 및 월세인 거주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서도 음, 일반 민간 임대처럼 분양전환 우선권도 없기 때문에 자산이 늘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별로 비추입니다. 마지막으로 민간임대주택은 민간사업자가 임대 목적으로 건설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의 임, 임대 의무기간은 십 년으로 십 년 의무기간을 채우면 분양전환을 합니다. 최초 임차인 모집 때 분양전환 시 확정분양가로 우선분양권을 부여하는 민간임대 아파트가 투자하기에는 좋은 상품입니다. 왜냐하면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아서 기존 청약통장은 필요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거주하는 동안에 무주택 지위를 유지할 수 있고 시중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신규 아파트에서 생활하며 주택 보유에 따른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등 각종 세금에서 자유롭습니다. 또, 어, 또한 인기가 있는 단지는 전, 어, 전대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꼭 십 년을 살지 않고 전대차를 주고 이사를 해도 권리는 유지가 되며 초기에 당첨 상태에서 프리미엄을 받고 단기 세차익을 볼 수, 볼 수도 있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부동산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만 인기 있는 단지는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당첨되기가 쉽지 않겠죠. 오늘은 이렇게 임대주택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투자할 수 있는 임대주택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계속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성공투자의 지름길입니다.